마이너스 삼십억 빵원 만들지? 빵원 만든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은 뭘 해볼까 지금 고민 중인데, 맞아요. 식당 과연 어떤 효과적인가라는 주제로 한번 설명드려봅니다. 자, 여러분들 식당 광고들 다 외식업 하신 분들 하시잖아요. 요즘은 뭐 place 마케팅 이런 걸 뭐 꼭 해야 된다, 릴스 마케팅 해야 된다 라고 알고 계시고, 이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것이냐라고 고민을 하는데요. 이 방법은 단순해요. 매출이 뚫리까지 해, 뚫릴 때까지 해야 된단 말이죠. 사실 효과 예측이랑 효과 분석이랑 것들은 사실 유의미하지만 어, 생존을 목적으로 운영 이제 매장 입장에서는 무의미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, 릴스로 줄 세우는 그런 마케팅 전략이 요즘에 트렌드인데, 많이 해서 복권처럼 많이 해서 터질 수 있는 컨텐츠가 노출되게끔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게 이제 핵심이에요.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좀 주미, 고민을 해야 되는데, 그 인플루언서도 상위 그룹군들 있죠. 뭐 팔로워가 높고 뭐 팬들이 많은 인플루언서들은 섭외를 해도 뭐 원고료가 이백만 원부터 뭐 백만 원까지 다양하게 형성돼 있습니다. 그렇게 돼 있다 보니 돈을 준다고 해도 바로 부킹, 이들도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몸값이 올라간 거고, 그리고 찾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거의 뭐 한 달 정도 그 일정을 내가 원하는 일정에 맞추려면 미리 한 달 전부터 좀 준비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게 요즘에 좀 트렌드인 것 같고, 변치 않는 불멸의 마케팅 방식들은 이제 블로그 체험단은 불멸의 마케팅 방식이라고 저희는, 그래서 체험단을 통해서 키워드 숙제를 잘 줘갖고 운영하시는 게 아주 효과적입니다. 그렇게 좀 볼 수 있고, 커뮤니티 바이럴이라고 해서 그 맘카페 쪽에 바이럴 마케팅하는 그런 부분도 좀 존재하고요. 그 place 상위 노출을 위한 업체 선정 혹은 직접 상위 노출을 하기 위한 그런 슬롯이나 그런 수익성 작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걸 좀 판단하신 것이 아주 중요해진 시기입니다. 너도 나도 경기가 안 좋고 이런 정보에 대해서 즉시 실행하는 그런 외식업 창업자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더 많이 쓰고 더 노력하고 집중하는 분들에게만 좀 기회가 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게 뭐 어찌됐건 돈이 돈 번다는 그런 원리로 더 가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단순히 일 세대, 이 세대 외식업 하신 분들이 다 식당 하는 게 아니라 뭐 패션, 통신, 유통, 그 외 거대 공룡들로 인해서 시장 파이가 작아져서 외식업으로 들어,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분들의 기질 자체, 뭘 해도 되실 분들이 와서 하기 때문에 경쟁이 더욱더 심화될 수가 있습니다. 뭘 해도 될 수 있는 거죠. 뭐 예를 들어서 휴대폰 판매하신 분이 왔다. 그 휴대폰이 판매 잘 하시는 분들은 목 좋은 데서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자리 볼 줄 알죠. 첫 번째. 두 번째로는 고객 접객하는 건 어느 업종 중에서도 가장 잘하는 분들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 이점을 갖고 운영하고, 유통하신 분들은 예를 들어 마트 하시는 분들이다. 이분들은 또 구매 경쟁력이 있죠. 그리고 백데이터가 있으니까 계절별 판매량이나 이런 거에 대한 본능적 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패션 쪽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브랜딩이라는 차원의 개념이 있어요. 그래서 브랜드 개발할 때 그런 이제 취향이나 그런 기승전결이 있는 그런 개발에 투자를 합니다, 이분들은. 그래서 일 세대 분들이 좀 어렵고요. 그냥 하던 광고 매체들은 변함이 없는데 그 안에 담기는 기획 요소, 컨텐츠적 요소가 어떻게 어떤 전략으로 실행되는지를 현명하게 잘 준비를 해야 됩니다. 그렇고요. 뭐 예를 들어서 고깃집이에요. 근데 고기를 뭐 대통령상 받은 농장에서 받아요. 그럼 블로그 마케팅이나 릴스 마케팅에 이걸 통합시켜줍니다. 대통령상 받은 암태지 삼겹살을 판매하는 뭐뭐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보다 하나 더 예를 들어서 뭐 마케팅용 메뉴를 만들었어요. 뭐 육십칠 센티미터 오봉쟁반 모듬회 라고 해서 정말 비주얼리티하게 하고 숫자로 표현한다든지 그런 식의 기교가 좀 필요합니다. 이걸 취합해주는 능력치를 좀 쌓아야 같은 비용 내고 같은 매체를 태우더라도 효과적인 전환율을, 구매 전환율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고요. 정작 제 것도 이제 이걸 차분차분히 하고 있는데 이게 보통 관심과 그 에너지를 써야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만큼 중요해진 겁니다. 이상입니다. 그나저나 난 마이너스 삼십억 언제 빵원 만들지? 지금 고전 중인데 더 달려보겠습니다.